청주 역사 바로 알기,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역사 놀이터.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순수 한글 비석으로 주목받는 로간부인 기념비를 찾았습니다. 오늘도 함께할 어린이 답사단 여러분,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화초등학교 오 학년 권윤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주초등학교 오 학년 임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화초 오 학년 남다은입니다.
선생님, 오늘 우리 어린이 답사단이 공부할 내용은 무엇일까요?
예, 여기 청주 제일교회에는 로간 기념비라고 하는 비석이 하나 있는데 이것이 아주 매우 중요한 거예요. 할아버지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순수한 한글비로서는 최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비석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러면 그 비석의 주인공인 로간 부인이 어떤 분인지 또 알아봐야 되겠죠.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오래된 옛날 한글 비석에는 뭐가 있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런 것들 다 함께 예, 살펴볼 거예요.
그럼 먼저 여기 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을 뵙고 말씀을 들어볼까요?
예.
네, 담임 목사님 어디 계실까요? 한번 불러볼까요? 목사님!
아,
누가 절 찾으시네요?
예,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목사님, 우리 어린이 답사단이 로간 부인 기념비를 공부하러 왔거든요.
네. 아, 그러시군요.
좀 안내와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유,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로간 부인 기념비 있는 곳으로 좀 자리를 옮길까요?
예.
네.
예.
네, 예. 가시죠. 예.
자, 목사님 따라갑시다. 아, 여기 있네.
자, 로간 부인 기념비가 이렇게 보이죠?
음.
예. 좀 말투가 좀 특이하죠?
네.
예. 요새 같으면 로간 부인 기념비 그럴 텐데 옛날 말투라서 로간 부인 기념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여기 그 비문을 보면은 어, 이것도 이제 옛날 말투가 많이 섞여 있어요. 그 인터넷에 보면은 이게 잘못 올라간 부분이 있는데 아메리카, 지금 미국을 말하죠. 아메리카, 나신 부인, 아메리카 출신 부인, 여성이란 말이거든요.
음.
근데 잘못된 정보 가운데 보면은 아메리카 나신부, 아, 가톨릭의 신부님으로 해석해가지고 올라간 자료가 있어요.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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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쫓아와서 고칠 수도 없고 말이죠. 그거는 미국에서 나신 부인이 조선에 건너오셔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 명령에 따라서 아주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은 우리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교육 구제에 힘을 다했다. 예. 그러니까 여성들 교육 특별히 또 가난한 사람들 구제하는 일, 그 일을 몇 년이나 했느냐 하면은 십이 년 동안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줄기차게 하시다가 이 땅에서 돌아가셔서 천국으로 가셨다. 그 내용이 여기에 쓰여 있습니다.
음.
예, 요 비석은 천구백이십일 년 유월 달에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백사 년 된, 우리 경내에 있는 유물 가운데 가장 오래된 유물로 저희들이 인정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청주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향토 유적으로 지정을 해주셨습니다.
어. 예.
매우 중요한 그런 비석입니다. 네, 네.
예.
목사님, 로간 부인이 뭐예요?
네. 어, 로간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성, 로간 부인.
로간 부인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궁금해요?
네.
네.
<laughs> 예.
목사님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이분이 제일 특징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미국 분으로 한국에 오셔서 뭐 전도도 많이 하시고 하셨지만은 특히 당시에 글을 모르는 여성들 글을 일깨워주는 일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또 가난한 사람들 구제하는 일도 많이 하셨는데, 이분은 누가 돈을 도와줘가지고 하신 분이 아니고 스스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이 일들을 했단 말이죠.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은 자비량 선교사.
음.
근데 한국 최초의 자비량 선교사입니다. 이분이 그런 그 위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청주에 오셔서 십이 년 동안 그 일을 아주 열심히 하셨죠. 그래서 청주가 또 교육도시라고 하는 그 영역 안에 여성들도 들어가는데, 이분의 그런 노력 때문에 청주가 교육도시라고 하는 명칭을 받는데도 큰 영향을 끼치신 분이십니다.
예.
예.
자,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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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오늘 목사님은 일정이 바쁘시다니까 어, 보내드리고 어, 우리끼리 좀 더 살펴봐요.
<laughs>
예,
네.
네.
목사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좋은 시간 되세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 이 비석이 중요하다고 할아버지가 그랬잖아.
네.
이 비석에 한글 아닌 영어나 한문이나 다른 글씨가 있는가 한번 찾아봐요.
음, 올라가서 찾아보자.
이쪽에도.
빙 돌아가면서 찾아봐봐.
이거 이거 뭐예요? 어, 이거 그건데 한자.
이거 한자인데?
응?
아니, 뭔지 아는데 이거 한자잖아요.
아니야.
예?
아니에요?
이거 뭐라 써?
<laughs>
사자야, 사자.
예?
이것은 시옷에 어, 옛, 아, 그 아래 아자에서 종사.
아래아.
음,
십이 년 여일 종사 조선 별세 천당으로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이거.
하. <laughs>
그것도 아래 아자에서 하자지. 이 로간 부인이 어떤 분이냐고 아까 어, 물었잖아, 목사님한테.
네.
이 로간 부인은 어, 남편 되는 분이 미국 켄터키 센트럴 대학 학장이었어.
음.
그래서 그 이 내외분 부부가 같이 와이엠씨에이나 와이더블유씨에이나 이런 기독 청년들을 육성하고 이런 교회 일을 많이 이제 했어. 그러다가 남편이 천구백팔 년에 어, 죽어.
음.
그러니까 이제 혼자 됐잖아. 그래서 어, 본인이 자청해서 어, 조선에 선교사로 가겠다고 자원을 하지.
음.
아까 목사님이 자비량 선교사라고 그랬잖아.
네.
자비량이는 자비로 내 돈으로 어, 내가 먹고 생활할 거를 충당한다는 그런 의미야. 그러니까 해외 선교부에 다 지원을 받고 하는데 이분은 해외 선교부에 지원 안 받고 자기 스스로 자기 돈으로 선교를 하러 건너왔어. 그래서 천구백구 년에 이제 건너와서 어, 그 다른 지역에 한 인이 있다가 청주 와서 십 년, 그래서 십이 년을 한국에서 살다가 이제 돌아가셨거든. 근데 이분이 한국에 우리나라에 건너올 때 벌써 쉰세 살, 그러니까 나이가 많았어. 그래서 어, 저기 탑동에 가면 일신여고 가면 그 양관 여러 개 있거든. 네. 거기 로이 기념관이라고 <clears throat> 거기서 이제 사시면서 많은 여성들이 수시로 어, 로간 부인 사는 데 와서 뭐 상담도 하고 얘기도 듣고 공부도 배우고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러니까 어, 충북의 그 여성들이 이 로간 부인을 아주 자애로운 어머니처럼 생각했다.
음.
그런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분은 어, 한국말도 잘했대요.
어.
그러니까는 어, 서로 대화도 친밀하게 잘 됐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런 아주 어, 자애로운 어머니 역할을 해 주셨기 때문에 이 제일교회에 다니는 여성들이 어, 이 양반 이제 죽고 난 뒤에 아, 고맙고 어, 그러니까는 어, 스스로 어, 이렇게 비석을 세웠단 말이지. 음, 그래서 이건 여러 가지로 매우 의미 있는 그런 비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할아버지, 로간 부인이 돌아가신 후에 기념비는 여기다 세웠는데 무덤은 어디에 있나요?
음. 아, 무덤은 <laughs> 서울에 있는데 가만히 있어라. 저기 어, 지금 많이 날씨 뜨겁고 그러니까는 예배당 안에 들어가서 얘기할까?
네.
자, 아까 시은이가 어, 로간 부인이 돌아가신 후에 무덤은 어디 있냐고 물었잖아요. 네. 무덤은 이제 그 서울에 가면 한강변에 양화진이라고 선교사들의 무덤이 따로 있어요.
네.
선생님, 그러면 로간 부인 기념비를 세운 것과 그 담겨 있는 내용에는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어, 이것은 이제 이미 연구가 좀 일부 이루어져서 어, 학자들 간에도 이제 <clears throat> 논의가 되고 있고, 또 특히 이제 이 제일교회가 어, 선교 백 주년 기념 사업을 할 적에 역사서를 냈는데 거기 이렇게 써 있어요. 첫째로는 어, 충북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한글 비석이다. 음. 그동안에 청주에서 가장 오래됐다, 충북에서 가장 오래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보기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됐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시절만 하더라도 한문을 많이 썼어요. 순 한자어 단어가 있는데도 전부 한글로 썼단 말이지. 네. 이건 매우 중요하다. 네. 그 일제강점기 때 이 교회가 앞장서서 한글을 지키고 우리말을 지키려고 한 그런 노력은 매우 중요하게 평가돼야 된다. 또 하나는 여전도회를 중심으로 이렇게 비석을 만들었는데 한글로 저렇게 순수하게 한글로 비석을 만들고 한 것은 이 여성들이 스스로 자기들 의지대로 비석을 세우고 비문도 자기들이 작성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쉬운 말로 우리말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 여성들이 누구나 다 쉽게 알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로간 부인으로부터 성경 공부만 한 게 아니고 많은 공부를 했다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네. 원래 이 교회가 그전에는 가운데 이 커튼을 쳐놓고 음. 남자 좌석, 여자 좌석 음. 따로 구분을 해놨었어요. 그랬는데 로간 부인이 와서 남녀 구분하고 차별하는 것은 어, 옳지 않다. 그 커튼을 걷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런 일도 어, 있었다. 그 시절에 쓰던 우리 한글의 어떤 그 철자법이라든가 어, 글자 꼴, 아까 여러분들이 봤을 적에 못 읽은 글자가 많았잖아요.
네.
그게 그때 오래된 옛 그때 쓰던 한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비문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의 시라고 할 수 있어요. 운문체로 썼어요. 그래서 간단하지만 로간 부인의 그 행적을 다 짧은 글에 담아내서 문학적으로도 매우 훌륭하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평가를 해요.
할아버지, 그러면은 로간부인 기념비는 문화유산으로서 가치가 높다는 것인가요?
음. 어, 그럼 당연하지. 할아버지가 나름대로 조사를 해서 이제 지금 뭐 보여주려고 하는데 준비해 왔는데 순수하게 다른 나라 문자 하나도 없이 순수하게 우리 한글로만 된 비석은 이 로간 부인 기념비가 가장 최초다. 매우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그동안에 이제 오래된 한글 비석이라고 알려진 것이 네 개가 더 있거든. 그것을 지금부터 보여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 로간 기념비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봐야 돼요. 예.
네.
최초의 한글 비석, 그래서 영비각 이렇게 나오거든. 이렇게 지금 비각을 세웠어요. 서울 이윤탁 한글 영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여기 나온 대로 서울 노원구 하계동에 있어요. 천오백삼십육 년에 세운 비석이거든. 어, 이문건이라는 분이 자기 아버지 이윤탁이라는 분의 에, 부모 합장묘에다가 비석을 세웠는데 그 어, 비석 앞뒷면에는 이게 누구의 묘 이름이 있고 뒤에는 또 아버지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해 놓고, 그런데 좌우 옆 측면 옆구리에다가 한쪽은 한문으로 한쪽은 한글로 이 비는 영험하니까 함부로 건드리면 큰일 난다고 어, 경고문을 써붙인 것이 그게 한글이에요. 영한비라 거운 사람은 재화를 입으리라. 이는 글 모르는 사람들의 알리노라. 이것도 조선시대 때 어, 훈민정음이 제정되고 나서 구십 년 지난 그 시절이니까 아주 옛날 한글 모습이죠.
네.
요즘 말로 이제 좀 바꾸면 신령한 비석이다. 그러니까 건드려 성나게 하면 재앙을 받을 거다. 이는 글 모르는, 한문을 모르는 사람한테 알리는 것이다.
음.
이렇게 경고문을 써놓은 것이 이 비석이에요.
네.
그렇게 여기에는 대부분은 한문이지만 한쪽에 건들지 말라는 경고문만 음. 한글로 써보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거 말고 또 없어요?
음. 어, 또 있지. 인흥군 묘계비라고 해서 인흥군이라는 사람은 왕의 아들이었었어. 묘계비라는 것은 묘가 있는 그 구역을 경계를 나타내는 거거든.
네.
사면에 한문으로 써 있는데 한 군데 조그맣게 한글을 써 있어. 자세히 봐야 보여. 그 조그맣게 한글을 써 있는 거를 할아버지가 읽어줄게. 이 비가 극히 영검하니, 아까는 신령하다고 그랬잖아요. 그치? 네. 같은 소리야. 영검하니 성심도 사람이 고디 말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성심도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성심도? 네.
<clears throat> 이것은 어, 이 비가 매우 영검하니까 그 신령한 위력이 있는 그런 비석이니까 생심도 어떤 생각이라도 거만하고 오만하게 함부로 하지 말라, 그런 뜻이에요. 이게 이제 천육백팔십이 년 숙종 임금 때 세웠다. 이것도 오래된 비석에 한글이 적힌 것 중에 두 번째로 오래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밖에 또 어떤 한글이 적혀 있는 비석이냐면 경상남도 진주에 가면 의곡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 여기 보면 저 한자로 부모 생천 어, 목련경 이렇게 한문으로 써 있고, 또 한쪽에는 한글로 부묘 생천 목연경, 이것도 그 시절 한글 체지. 옛 이응 이렇게 이응 이렇게 길게 길쭉해 나오고 동그라미 된 거 옛 이응, 그 옛 이응을 쓰지 않은 걸로 봐서 임진왜란 이후에서 근현대 사이 어디쯤이라고 이렇게 짐작이 돼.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한글로 한문하고 같이 예, 한글을 적어놨다. 어쨌든 이것은 어 천칠백 년대 어느 시점이 될 거다, 이렇게 지금 예, 보고 있어요. 일본 그 지바현이라는 곳에 가면 지바현 다테야마시라는 곳에 다이간인이라는 그 절이 있는데, 정문에서 법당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사면 석탑이 하나 있다고 그래요. 네 군데를 뺑뺑 돌아가면서 여러 나라 말로다가 어, 글씨를 써놨다고 그래요. 한쪽은 어, 한글, 또 한쪽은 한문 중국, 또 한쪽은 일본식 한자, 또 하나는 산스크리트, 이렇게 네 가지 문자로 뭐라고 썼느냐? 나무아미타불.
아.
나무아미타불이 뭔지 알지?
네.
어, 교회에 와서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얘기를 하네. 어, 이것도 어쨌든 어, 한글이 들어가 있는 오래된 에, 그런 그 비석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읽으시겠다.
이거 읽어볼 수 있어요?
네.
산불 조심.
조심.
조심이지. <laughs> 요, 요즘으로 하면 뭐예, 뭐겠어?
산불 조심.
조심.
그렇지. 산불 조심이지. 문경새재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오른쪽에 저마치 산 밑에 요 비석이 있어요. 산불 조심, 요 표석이. 어, 지금까지는 한문이나 뭐 다른 문자고 섞여서 같이 써 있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딱 이렇게 한글 하나만 이것 있어.
근데 이건 비석이라보다도 어떤 표석이지, 그렇지?
네.
예. 어, 요즘도 뭐 산불 조심하라고 뭐 이런 거는 써붙여 놓고 있잖아. 어, 사람을 위해서 어떤 그 행적을 적거나 한 그런 기념을 하거나 하는 그런 비석하고는 좀 다른 거지. 어, 요것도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이 돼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국내외 돌에 새겨진 그 한글, 이걸 살펴봤어요. 이제 보고 나니까, 어, 어때요? 진짜 비석다운 비석, 순수한 한글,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교회에 있는 그 로간부인 기념비요.
로간부인?
그렇지.
네.
예. 예, 그렇게 알았으면 오늘 공부는 잘한 거예요. 예.
네. 그 말씀하신 옛 한글 비석 대부분은 표석이고 이 문경새재 산불 조심만 한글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한문하고 한글이 이렇게 함께 적혀 있는데요. 그에 비해서 로간부인 기념비는 비석 본래의 목적을 가지고 순수 한글로 기록되었다는 점에서 차별성이 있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이영탁 영비를 봤잖아요.
네.
그 보물로 지정했잖아요.
음.
그 비각도 지어놓고 거기 가보면 어마어마하게 막 꾸며놨단 말이지. 근데 시대는 그것이 오래됐지만은 순수하게 한글로만, 그것도 제일교회 여, 여성전도회 그 여성들이 자발적으로 로간 부인을 추모하는 그런 일종의 공적비이죠. 이런 것을 그것도 순수한 한글로만 해서 세웠다는 것은 비록 시대적으로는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 의미나 가치는 훨씬 더 높다는 것이 할아버지 생각이에요. 적어도 보물이나 국보 정도로 승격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로간 부인 비석이 그렇게 대단하면은 보물로 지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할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해. 윤호도 그렇게 생각해?
네.
네.
어. 다은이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청주시의 뭐 향토 유적 이런 정도가 아니고 그 이은탁 한글 영비가 보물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거기 그 단장을 해놓고 성역화를 해놨잖아. 네. 우리 이 로간 부인 기념비도 보물이나 어, 국보 정도로 승격을 해서 여기를 잘 가꾸고, 그리고 여기를 어, 좀 더 비석을 좀 잘 모셔야 돼. 오늘 가보니까 그냥 화단 옆에 이렇게 아주 협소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올라가서 보기도 좀 보기 그랬었잖아.
네.
그렇게 좀 잘 보이고 좀 널찍하게 예, 잘 꾸며서 단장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어린이 여러분, 오늘 로건 부인 기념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어, 로간 부인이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잘 알게 돼서 역사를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윤우는요?
그 로건 부인 기념비를 세우면서 한글을 지켜내려고 했던 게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네, 그 마음을 느꼈군요.
음,
다은이는요?
위대한지 잘 알았어요.
음, 그렇구나.
네.
음.
역사놀이터 오늘은 청주제일교회에 있는 로건부인 기념비를 살펴보았습니다. 덕분에 우리 고장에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에 대해서 새삼 알게 되었는데요. 로건부인 기념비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 가치를 잘 보존하고 개성하기 위해서는 국가유산으로 지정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어린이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